오늘은 샤론스톤이 부천 오정동에 나타났다. 샤론스톤은 무슨 일로 이곳에 방문한 것일까? 샤론스톤이 쓰레기집 청소 일을 하러 사수와 함께 알바를 왔다. 첫 번째 집은 신림동의 삼 평 남짓의 작은 원룸이었다. 이곳은 이십 대 젊은 여성 고객의 집이었다. 이렇게 쓰레기 더미들 사이에서 살았다는 게 충격과 공포를 가져다 주었다. 각종 음식물 쓰레기들과 뜯지도 않은 택배물, 의류, 플라스틱 공병, 담배꽁초, 오버나이트가 무질서하게 뒤죽박죽 섞여서 발 디딜 틈이 없었다. 화장실은 가히 공포영화급이었다. 상태가 너무 심각한 상태라 차마 영상에 담을 수가 없었다. 집 상태가 이렇게 된다는 것은 단순히 청소를 하는 기본 생활 태도의 문제일까? 라는 의문이 들었다.
어? 어머나.
삼 평 남짓의 이 원룸 쓰레기집 폐기물 비용과 청소 견적이 대략 부가세 포함하여 백만 원이 나왔다.
어머나.
일시적으로 돈을 주고 청소해준다고 이 집이 과연 앞으로도 깨끗한 상태로 유지될지 의문이 들었다. 쓰레기집에서 살게 되기까지는 어떤 정신적인 구멍에서 생겨난 그 근본적인 정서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두 번째 집도 약 사 평 정도 되는 원룸이었는데 이십 대 남성이 사는 집이었다. 놀라운 것은 쓰레기집 고객의 대부분은 이십, 삼십 대 여성이라는 점이었다. 충격과 공포도 잠시. 더욱더 놀라운 것은 부르는 게 견적이 되고 있는 이 청소시장의 청소 시세였다. 모두가 불황이다, 힘들다, 어렵다고 외치고 있는 이 와중에도 쓰레기, 아니 돈이 쏟아지고 있는 이 시장을 목격하고 말았다. 쓰레기가 더 이상 쓰레기가 아니라 돈이었다. 버려지는 고철물들은 쓰레기들과 잘 분류되어 고철물로 되팔아서 회사의 수입으로 돌아갔다.
아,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이제 완전 겨울이 가가지고 완전 이제 봄 날씨예요. 날씨가 푹해져가지고 이제 패딩 점퍼는 두껍다는 느낌이 드네요. 오랜만에 예, 봄 향기가 나니까 또 문수산을 와야 되겠어가지고 문수산이 그리워져서 간만에 문수산에 왔습니다. 아, 문수산은 언제 언제 나와 어, 와도 한결같이 너무 좋네요.
쓰레기산을 넘어서 문수산에 왔다. 샤론스톤에겐 어떤 산인들 넘지 못할 산이 없다. 상쾌하게 걷고 또 걷는다. 발걸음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늘은 제가 일산 정발산에 왔어요. 아, 여기를 계획하고 온 건 아니고요. 오늘 우리 아들내미가 태권도장에서 일산으로 체험학습을 와가지고 여기 픽업해주고 그리고 끝날 때까지 있을 만한 동네 산을 찾다가 근처에 정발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발산에서 오늘은 좀 걷다가 가려고 왔는데, 오, 맨발 걷기 하기 되게 좋게 잘 되어 있어요. 근데 맨발로 걷는 사람 한 명도 없네요. 이렇게 빗질을 싹 해놨네요. 산이 야트막하고 딱 맨발로 걷기 딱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맨발 걷기를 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한 바퀴를 돌고 어, 시간을 봐서 또 더 한 바퀴 더 돌던지 하겠습니다. 평심로 쪽으로 걸어갔는데 보니까 국립암센터도 여기 근처에 있더라고요. 국립암센터도 산세권이네요. 어쨌든 간에. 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동안 주말에 단기 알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주말에 일하고 아이는 남편이 보고 그러다가 네, 오늘은 단기 알바가 끝나가지고 여유롭게 또 주말에 이러고 있어요. 네.
샤론스톤은 쓰레기집 청소업체에서 오 일간 쓰레기집 청소 일을 해보았다.
여기 좋네.
그리고 그녀는 아무리 불경기니 어렵다고들 울부짖어도 이렇게 어디선가 돈이 쏟아지고 일이 쏟아지는 이런 청소시장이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했다는 것을 알고 돈 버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마드 약수터도 있어. 어, 운동기구들이 있네 여기. 어, 저 아저씨 맨발 걷기 하네.
하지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트럭을 타고 이동을 하며 일을 해야 하는 일의 특성상 샤론스톤의 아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될 때까지 하기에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 저런 벌점
아이가 고학년이 될 때까지는 탄력적인 근무가 가능하거나 프리랜서로 일할 수 있는 일을 하다가 어느 정도 아이의 성장이 안정권에 들어가는 고학년이 되었을 때 청소업계가 블루오션이라는 것을 잘 관찰하고 왔고 뭐 무슨 일을 하든 걱정할 게 없다는 것이 샤론스톤이 내린 결론이었다.
청소도 잘 돼 있다. 이런 게 산스장이네. 음, 어.
쓰레기집 청소일은 비위나 노동의 강도나 여러 면에서 쉽지는 않았으나 충분히 샤론스톤은 감당이 되었다. 또 이 청소시장은 대부분 남성들이 포진되어 있었는데 여성이 가지고 있는 섬세함과 꼼꼼함이 상당히 차별성이 있었고 청소업에서 차별화될 수 있는 여지들이 많았다.
여기가 산에 헬스장이 정말 잘 돼 있네요. 정발산에. 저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그런 것들도 갖다 놨고. 여기 아, 지금 이 헬스장 쪽으로 걸어왔더니 또 이렇게 이런 인도가 나와가지고 흙길이 없어져서 다시 올라가서 저 둘레길 흙길로 가려고 다시 올라가려고요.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면 둘레길 다시 나올 것 같아. 어머, 저거 뭐야. 무슨 뭐 기와집 같은 게 있어? 이게 정발산의 평심루라는 곳인데 마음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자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대요. 다시 흙길이 있는 여기 소나무 숲길 저쪽으로 뒤쪽으로 걸어가려고요. 길로. 음, 저런 것도 있는데 뭐 숲놀이 같은 것도 없고. 음, 여기가 좋지. 이런 길을 걸어야지. 아, 이렇게 가면 탄현역 지금 황룡산이라고 있네. 또 여기 일산에. 음, 잘 해놨네.
정발산의 유아 체험 숲이 너무나 잘 되어 있었다.
정발산 맨발 걷기 하기 너무 괜찮은 산이네요. 일산에서 사시는 분들 여기 오시면 좋겠다. 되게 많이 평-, 오실 것 같아요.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지금 한 네다섯 번 봤거든요. 여기까지 오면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음, 좋네요. 여기 야트막하고. 생태숲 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여긴 그냥 맨발 전용 도로 같아요. <laughs> 너무 잘 돼 있다. 여기는 또 황토길을 해놨네. 이건 또 황토길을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따로 해놨어요. 잘 돼 있다 여기. 이렇게 여기는 또 황토길이야. 오, 너무 잘 돼 있네. 어, 저기 세족시설도 있고 좋다. 신발장도 있네. 세족시설 있고.
샤론스톤은 맨발로 정발산을 타고 내려와서 일산 호수공원을 걷다가 아들을 데리러 롤러장에 왔다. 태권도 친구들은 버스를 타고 벌써 귀가했고 샤론스톤 아들은 집에 갈 생각이 없다. 샤론스톤은 점점 기가 빨리고 지쳐갔다.
어휴, 어저께 날씨 진짜 추웠죠. 갑자기 눈 오고 막 춥고 그래가지고 아, 갑자기 또 봄, 봄이 오는가 싶더니 겨울이 다시 왔나 싶을 정도로 추워가지고 아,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따뜻한데 길이 막 눈이 녹으니까 막 질퍽질퍽해서 막 미끌미끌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단길을 올라왔는데 정상 가는 길로 데크에 눈이 다 얼어 있는 거야. 아, 영 점 칠 킬로미터를 데크길을 걸어서 올라가야 정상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영 점 오 킬로미터를 파워워킹하면서 맨발로 올라왔더니 막 땀이, 어우, 땀이 아주 그냥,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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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요. 더워. 어, 더워, 더워. 어우, 어우,
오늘은 샤론스톤이 계양산을 올라왔다.
덥습니다. 영 점 삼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아. 봄동, 연근, 방풍나물, 청경채, 달래, 얘도 달래, 얘는 뭐냐, 취나물, 얘는 참나물, 얘는 냉이. 아, 나물 요리를 해보자.
봄이다. 면역을 갱생시키기 좋은 계절이 왔다.
봄나물을 잔뜩 사가지고 다 하나씩 반찬을 하려고 했는데 하다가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가지만 했어요. 일단은 네 가지 했는데 이 네 가지 해, 한 것만 보더라도 일단 이 봄 향, 봄나물 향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기분이가 너무 좋아졌어. 이 나물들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기분이가 너무 좋아졌어요. 냉이, 이거는 달래, 달래장, 얘는 그 취나물, 얘는 방풍나물. 이것을 다 된장에다가 비볐어요. 음, 향기가 너무 좋아. 이거 달래나물을 김에다가 그냥 생김 날김에다가 밥, 밥 한 숟갈 올리고 이것만 발라서 먹어도 엄청 맛있잖아요. 달래.
봄이 왔다. 분홍빛 문수산에 가서 진달래꽃을 뜯어먹고 와야겠다. 야호!